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뉴욕 인근의 한인타운을 좀 돌아보겠습니다. 한인들이 많이 사는 어, 곳은 아무래도 그 제일 많이 사는 곳은 지금 이 지도에서 보자면 어, 이 쪽으로 건너가서 지금 여기 파라무스라는 데도 리지우드 이쪽에 가기 전에 이게 조지 워싱턴 브릿지인데 이 조지 워싱턴 브릿지를 건너가자마자 있는 동네가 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동네가 팰리세이드 팩인데 그 팰리세이드 팩에 제일 많이 삽니다. 한국 사람이. 그래서 조그만 타운인데 인구의 반 이상이 뭐 한국 사람이라 그러죠. 그래서 여기는 그 한국말 수업도 있고 학교에 가면 또 어 시장도 한국 사람이고 또 뭐 시의원도 한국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사는 데는 뉴욕에서 이렇게 보면 여기가 맨하탄이죠. 여기가 브루클린이고 여기가 퀸스죠. 그래서 여기 퀸스에 플러싱 메도우 파크를 지나면 플러싱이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요, 요 네모에 쌓인 지역, 이 플러싱이 코리아타운이었죠. 근데 이제 코리안들이 돈을 많이 벌면서 자꾸 이 사구오길을 타고 이쪽으로 나갔고 밖으로. 그래서 어 지금은 사실상 여기 거주하는 한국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뭘 보면 아냐면 학교에 있는 한국인 학생 수를 세어보면 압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여기 베이사이드라는 지역으로 많이 이사 갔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가 어 여기 지나면 요 정도서부터가 지금 그 롱아일랜드 경계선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에서 이제 이 길을 따라가면서 제리코, 힉스빌, 플레인뷰 이쪽 롱아일랜드 쪽으로 많이 이사를 나갔죠. 그리고 또 어 반대쪽에서 뉴저지 이, 이 노스베르겐, 버겐, 베르겐이라고 써놨는데 노스버겐이죠. 이 노스버겐, 버겐 카운티라고 그러죠. 흔히 이쪽 지역. 그래서 여기서부터 조금 위쪽, 예, 잉글우드, 하켄색 뭐 이쪽으로 한국 사람들이 많이 이사를 나갔죠. 그러면 또 더 올라가면 우리가 이 지역을 화이트 플레인스, 이 흔히 나오는 이 지역을 upstate 뉴욕이라고 얘기합니다. Upstate 뉴욕은 좀 많이 비싸죠. 그래서 좀 멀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뭐 한국 사람들 현지에 사는 사람들 꽤 많이 삽니다. 그래서 보통 뭐 이 정도 upstate 뉴욕, 그 다음에 플러싱, 그 다음에 플러싱에서 이쪽으로 베이사이드 지역, 그 다음에 롱아일랜드 지역, 그 다음에 뉴저지에서는 이제 일로 건너가면 여기가 그 팰리사이드 파크를 중심으로 한 노스 버겐, 버겐 카운티, 그 이 정도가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 많이 몰려 사는 곳입니다. 물론 뉴요크에 가도 한국 사람들이 많이 비즈니스를 하고 있고요. 비즈니스는 뭐 어디 가도 다 있습니다. 주로 소매상, 브롱스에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요, 비즈니스를. 그래서 이 정도가 제가 보기에는 한국 사람들이 뉴욕 인근에 많이 사는 동네입니다. 그래서 뉴욕은 여기 이 뉴욕이 섬이죠. 롱아일랜드 섬하고 맨하탄 섬하고 스태튼 아일랜드 섬하고, 그래서 이, 이 섬의 끝까지 가면 그 유명한 몬탁, 몬탁은 그 이터널 선샤인 뭐 이런 영화에 나오는 그런 그 바닷가죠. 그래서 이제 이쪽이 요새 유행하는 사우스, 사우스 햄튼, 햄튼 베이스, 사우스, 사우스 햄튼이 뭐 이 정도 되는데, 지금, 어, 뉴욕의 부자들은 다 여기가 있다 그러죠. 서머 하우스에 가서 그냥 콕 처박혀 가지고 COVID nineteen 안 걸리려고. 그래서 이게 지금 이렇게 띠처럼 쭉 돼 있는데 이게 다 섬입니다. 그래서 뉴욕은 뭐 한없이 많은 비치를 가지고 있죠, 이 섬들이. 그래서 여기가 대서양이다 보니까, 어, 뉴욕은 그 이쪽 사우스 롱아일랜드 지역은 굉장히 위험하고 맨날 물난리 나는 동네고, 이제 노스가 물난리 나려면 이 물이 이렇게 돌아 들어와 가지고 맨하탄을 돌아서 뭐 이렇게 뺑 돌아서 이렇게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노스는 상대적으로 좀 안전하죠. 하여간 이런 형태로 돼 있습니다, 보통. 그래서 그 중에 오늘은 저는 병원에 갈 일이 있어서 가는 김에 여기에 플러싱, 플러싱 area를 좀 돌아보고 뭐 여러분들에게 화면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조금 찍어 갖고 왔습니다. 그, 그래서 그런 걸 일단 들어보고, 뒷부분에는 미국의 어느 주에 어떤 외국인들이 많이 사는지 그런 걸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사는 플러싱, 약간 외곽이긴 하지만 저기 신한뱅크도 보이죠? 그래서 플러싱 지역입니다. 여기 한양 슈퍼 있고 H마트 있고, 뉴욕에는 큰 슈퍼마켓이 두 개가 있습니다. 뭐 뉴저지는 엘에이 쪽에서 넘어온 애들도 많은데 뉴욕은 땅값이 비싸서 그런지 엘에이 쪽에서는 아직 뉴욕 쪽으로 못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한양 슈퍼, 그 다음에 그 앞에 있는 빌딩이 코리아타운 프라자. 결혼식도 하고 뭐 또 무슨 웨딩홀 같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또 뭐 모피도 팔고 약간 고급스러운 상가지만 가격은 사악합니다. 별로, 어, 좋은 가격은 아닙니다. 아마 그 경쟁이 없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신호가 바뀌면 이쪽 골목으로 들어가서 오늘은 doctor visit을 하는 날이니까 닥터한테 가봐야 되겠습니다. 미국 닥터들은 한국같이 그 fancy한 오피스가 아니라 이렇게 그, 어, 가정집에서 그냥 일 층을 사무실로 꾸며서 쓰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조금 한국이랑은 다르죠. 그래서 분위기가 많이 다릅니다. 여기는 이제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사는 머레이 힐이라는 동네입니다. 머레이 힐 기차역도 있고요. 롱아일랜드 가는 거, 그 다음에 맨하탄 가는 거. 이쪽에 요새는 이제 중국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한국 사람들이 조금씩 밀려나는 모양이죠. 그리고 요번에 이제 이렇게 바깥쪽으로, 어, 식당을 내라 그러다 보니까 주차장 자리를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 음식점 테이블들이. 조금 주차 자리가 많이 모자라겠네요. 그렇지 않아도 이 동네는 아주 주차장 그러면 악명 높은 동네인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길이 앞에 보이는 큰 길이 노던 블루바드라는 길인데, 이 길이 이제 그 플러싱의 중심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보험회사도 있고, 이게 이제 오 층짜리 집을 분양한 건데 한 사람이 이렇게 오 층을 다 사는 겁니다. 그래서 뭐 한국 사람들이 대부분 다 주인이죠. 앞으로 나온 데는 괜찮은데 이제 뒤는 좀 위치가 나쁜 편이죠. 그래서 그러니까 뭐 여기는 한국 사람, 중국 사람 내 동네니까 여기서는 인종차별 없습니다. 여기는 중국 사람, 한국 사람이 거꾸로 인종차별하는 동네죠. 그러다 보니까 마스크를 더 잘 끼고 다니네요, 딴 동네보다. 지금 이제 노던 블루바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여기 이 큰 길이 왕복 육 차선이죠. 이게 노던 블루바드인데 과거에는 여기 한국 사람이 완전히 꽉 잡고 있었죠. 근데 지금은 이제 중국 사람들한테 많이 밀려났죠, 이쪽 동네에서. 그래서 어떻게 됐든 지금도 뉴욕에서 코리아타운 그럼 여기를 칩니다. 맨하탄에 삼십이 가에 코리아 웨이라고 있는데 그건 길만 있고 가게만 조금 있을 뿐이지 거기 사는 사람은 없죠, 전혀. 그래서 여기가 지금 코리아타운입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차이나타운이죠. 이 집이 제가 단골로 다니던 삼원각 중국집인데 뭐 참 잘합니다. 그냥 잘하고 미국은 재료를 안 아끼니까 참 맛있죠. 근데 그 옆에 보면 옛날에 한국 분식센터인데 지금은 양꼬치, 칭따오 이렇게 연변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 연변 음식점을 차렸죠. 여기가 그 유명한 플러싱 H마트입니다. 옛날에 이름은 한아름이었죠. 근데 한아름은 이름을 팔아먹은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은 H마트입니다. 정식 이름은. 그래서 마트도 뭐 떨어져 나갔네요. 그래서 주차장도 넓고 뭐 그런 상황인데 오늘은 사람이 별로 없어서 다행이네요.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수박은 조그만 거는 사 불 구십구, 큰 거는 칠 불 구십구네요. 보니까 뭐 번호까지 똑같은 거 보니까 미국 집에서 파는 거하고 같은 제품 같습니다. 그래서 입구에서는 이렇게 먹을 걸 파는데 굉장히 시설이 한국이나 뭐 엘에이에 비하면 굉장히 후지죠. 할 수 없습니다. 여기는 그렇게 생겼으니까요. 일단 순대하고, 어, 순대는 이만큼에 칠구구, 그리고 또 대구머리찜, 뭐 맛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그냥 매콤한 게 먹고 싶어서 샀습니다. 어, 밥은 집에 있으니까.
날이 흐려지면서 비가 올라 그러네요. 아, 그 식품점 안에서는 찍지 않았습니다. 가격 때문에 이 사람들이 예민해하는 것 같아서. 예전에 그 제가 장을 보고 와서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미국 물가가 궁금하신 분들은 그거 찾아보시면 되는데, 한국보다 한 삼십 퍼센트 비싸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아마 거짓 맞을 겁니다. 많이는 아니고 워낙 뉴욕이나 아, 이런 것은 한인 사회가 크니까 한 삼십 퍼센트 비싸고, 엘에이는 뭐 어떤 분 말씀으로는 한국하고 가격이 똑같다고 그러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 기름값이 그동안 좀 많이 올랐네요. 그리고 이 동네는 좀 비쌉니다. 특히 플러싱은. 그래서 이 불 십칠에 카드로 내면 이 불 이십칠 뭐 그렇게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한인타운을 조금 더 돌아보고 닥터를 한 시간 정도 기다려야 되니까 돌아보고 가겠습니다. 중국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대형 중국 슈퍼마켓들이 이쪽에는 많이 생겼습니다. 예전엔, 어, 이런 큰 건물들도 없었는데 이쪽 길에 지금은 뭐 건물들도 큰 게 많이 들어서고, 디벨로퍼라 그러죠. 대부분 다 중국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중국 사람만 들어오면 높은 건물이 들어서고 동네가 망가진다. 뭐 이 사람들은 잔디밭이나 꽃밭을 메꿔가지고 주차장 만들어가지고 돈 받고 빌려주고 그렇게 하죠. 돈이 답니다, 중국 사람들은. 그래서 지금 여기도 뭐 소문난 집도 있고, 여긴 지금 사람이 많은 편입니다. 어떻게 됐든 사람들이 많이 길거리에 돌아다니고, 사우나도 저기 새로 생긴 거 거기 있네요. 그래서 버스가 움직이니까 이제 가야 되겠네요. 그래서 K 바베큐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런 집들이 funeral home이 장의사죠, 장의사. 그래서 죽으면 미국은 집에서 장례를 안 지내니까 이제 저런 데로 가죠. 병원에는 장례식장이 보통 없고요. 이런 데로 가서 이제 하게 되죠. 여덟 가운이 뭘 얘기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또 다른 한국 그 식품점이죠. 여기가 한양 쇼핑.
그래서 이쪽이 이제 한 백오십 가 근처에서는 중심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한양 쇼핑에서 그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사죠. 어떻게 됐든. 그리고 옆골목으로 들어오면 무슨 스파, 마사지, 당구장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뭐 전 여기 한 번도 가보질 않았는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또 다른 슈퍼마켓인 한양 슈퍼마켓입니다. 한양 슈퍼마켓 그 몰에는 이렇게 무슨 보석상도 있고, 그런데 시설은 아주 형편없죠. 근데 옛날에 이 주차장에서 그 한국, 어, 월드컵 축구했을 때 여기서 수백 명이 모여서 응원했다는 거 아닙니까? 화면을 보면서. 그래서 여기가 그 유명한 한양 슈퍼마켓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이 캘리포니아에 물론 제일 많이 살죠. 캘리포니아, 특히 엘에이 근처, 엘에이는 사우스 캘리포니아죠. 그래서 엘에이, 로스앤젤레스 근처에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살고, 뭐 한국 사람의 인구를 칠십만에서 뭐 백만까지도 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많은 게 이제 이 지역입니다. 이 지역은 지금 파란색으로 칠해져 있죠. 여기가 뉴욕입니다. 뉴욕은 굉장히 큰 주니까 뉴욕에 많이 살고, 그 다음에 시카고 근처 이쪽에도, 사실 한국 사람들은 어떤 특정한 주에 사는 것이 아니고 특정한 도시 주변에 몰려서 삽니다. 이쪽으로 가면 아, 아틀란타 근처에 많이 몰려 살고, 요새 이제 은퇴하신 분들이 올란도 근처, 플로리다 이쪽으로 많이 내려가시기도 하고, 이게 이제 또 텍사스인데 텍사스, 달라스 뭐 이런 대도시에 주로 몰려서 살죠. 그래서 이렇게 중북부 이런 이쪽에 가면 한국 사람 보기가 참 힘들죠. 뭐 있긴 있습니다. 반면에 캐나다는 이제 한국 사람이 이쪽 서부 쪽에 많이 몰려서 살죠. 그, 그리고 동부에 이제 토론토, 토론토는 요쯤 되는데 여기 많이 몰려 살고, 퀘벡 지역은 아무래도 그 언어가 불어라서 그런지 많이는 안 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지도는 뭐냐면 그 미국에서 나지 않은 외국 출생, 외국인들이 혹은 미국 사람이라 그래도 외국 출생들이 어느 주를 꽉 잡고 있냐. 그래서 보면 캘리포니아는 그 필리핀 사람들이 꽉 잡고 있죠. 이쪽은 서부는 아무래도 필리핀 사람들이 꽉 잡고 있고, 오리건은 베트남, 베트남 사람들 그 보트 피플들이 와서 자리를 잡아서, 그 다음에 워싱턴은 인디아,
이 사람들이 꽉 잡고 있습니다. 그 주 전체를. 그런가 하면 이렇게 보면 북쪽에 이 캐나다랑 붙은 주 중에서 이쪽에 사람 많이 안 사는 주, 그 다음에 이쪽에 또 끝에 아주 굉장히 사람이 많이 안 사는 주에는 캐나다 사람들이 많이 넘어와서 살고 있죠. 캐나다는 뭐 도시가 여기 미국 국경에 쭉 붙어 있죠. 너무 추우니까 딴 데는 못하니까. 그리고 또 관심이 가는 데가 뉴욕은 Dominican Republic입니다. 물론 이 주에서 멕시코는 뺐습니다. 다. 왜 그러면 멕시코는 어느 주에 가도 많거든요. 그래서 뉴욕은 Dominican Republic. 그래서 이 서부 쪽하고 텍사스 이쪽은 멕시코 이민자들이 많은 데 비해서 이 뉴욕하고 이쪽은 중미, 어? 그다음에 중남미 이민자들이 많이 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보면 이렇게 이 색깔이 칠해진 건 다 인디아죠. 인디안들은 주로 이제 공단 지역하고 그런 데 많이 사는데 이유가 엔지니어가 많기 때문에 그렇죠. 그다음 플로리다는 큐바입니다. 왜 그러냐? 큐바가 바로 여기 있거든요. 요 아래. 그러다 보니까 그 보트 피플들이 무대기로 배를 타고 넘어왔죠. 그래서 플로리다는 큐바 사람들이 꽉 잡고 있고, 그 리, 리틀 하바나 뭐 이런 도시도 있죠. 그 플로리다에는 리틀 서울이나 리틀 도쿄는 없지만 리틀 하바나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특별히 여기 보면 독일 사람들이 꽉 잡고 있는 곳도 있고, 재밌게 뭐, 어, 여기는 에티오피아 사람들은 또 이쪽으로 다 가 있네요. 여기가 보니까 지금, 음, 사우스다코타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과테말라 사람들이 또 이쪽으로 많이 들어가 있고, 그런가 하면 중동 사람들, 아프리카 중동 사람들이 여기, 소말리아 사람들이 또 여긴 꽉 잡고 있고, 뭐, 아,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 차이나 사람들은 또 이쪽에 보스턴 매사추세츠 쪽을 꽉 잡고 있고, 거기서 다시 말해서 최대 소수민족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직은 뭐 이렇게 중동인들은 미국에서 차지하는 인구가 천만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큰 비율은 아니고, 아시아는 한, 음, 이천만 정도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시안의 비율이 훨씬 크고 또 지금 점점 커지고 있죠. 그에 반해서 한국 사람 population은 이제, 어, 이민 자체가 조금씩 뭐 앞으로 줄어들지 않을까 싶은데, 한국은 그런 문제도 있고 또 그거보다 중요한 거는 지금 한국 사람들 중에 이십만 명의 그 불법 체류자가 미국 내에 있죠. 그래서 그 사람들은 자기 권리도 보장을 못 받고 또 의료보험이나 이런 혜택에서도 제외가 되고, 그래서 사실, 어, 한국에 가서 뭐, 음, 아프다 그러고 보험 쓰러 왔다 그런 사람들 중에 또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미국의 소수민족이 차지하고 있는 그런 어떤, 어, 지도입니다. 여기 보면 이 자체에 코리아가 없죠. 어디, 어느 주에서도, 음, minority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그 뉴욕의 근교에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사는 현황을 알아보면서 또 플러싱 지역 구경도 좀 해봤고, 길거리 뭐 보면 굉장히 좀 이렇게 화려하지 않죠. 한국처럼 그 아파트나 이런 것도 뭐 오래돼 가지고 전부 벽돌 뭐 백 년씩 된 거고, 그리고 또 미국 전체에서도 한국 사람이 인구가 이백만이나 되는데도 불구하고 뭐 어느 한 주에서 휘어잡고 우리가 여기선 짱이다 뭐 이런 걸 아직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이런 사정 때문에 한국 사람들은 그 미국화가 더 빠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 일부 도시에서 과거에는 영어 모르고도 산다 그랬는데 이제 그런 상황이 점점 없어지고 있죠. 영어는 꼭 해야 사는 걸로. 어, 그래서 오늘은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사는 그 뉴욕 근교, 그리고, 어, 미국에서의 위치, 그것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럼 또 즐거운 하루 되시고 행복하세요. 건강하시고 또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